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햇살이 굉장히 멋있죠? 많은 분들이 그 조깅 페이스를 여쭤보시더라고요. 내가 지금 조깅 뭐 제대로 뛰고 있는지 뭐 그런 걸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이걸 어떻게 전달을 하면 좋을까 하다가 심박수별 제 표정의 변화와 말의 어떤 변화와 호흡의 변화를 보여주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대 심박수로 뛰는 모습이랑 백삼십에서 백사십, 백사십에서 백오십, 그리고 백오십 이상의 심박수를 어, 가지고 뛸 때 그 모습의 변화를 보여드리면은 뭔가 좀 좋지 않을까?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코로만 호흡해도 편한 속도, 뭐 말을 해도 편한 속도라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심박수가 높아도 코로만 호흡할 수도 있고 말을 잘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미묘한 변화가 있다라는 거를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 그 모습을 촬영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걷고 있으니까 심박수가 뭐 구십, 지금 한 이 킬로미터 정도 여기 조깅해서 뛰어와서 조금 높아져 있는데 평상시에는 칠, 팔십 유지하거든요. 지금은 구십인데 이제 제가 백이십까지 끌어올리면서 뛰면서 그 모습의 변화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이 심박수 백이십 정도. 심박수 백이십 정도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말하기도 쉽고 그 뛰는 속도는 이렇게 뛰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빠른 걷기? 라고 하면 좀 그런가? 그 호흡의 흔들림은 거의 없죠. 이렇게 코로만 호흡해도 정말 편한 속도. 그러니까 보통 호흡할 때 이거 백삼십까지 가버렸네. <laughs> 코로만 호흡할 때 습습 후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런 걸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걸을 때 습습 후후 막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쉬잖아요. 숨을 코로만 이렇게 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쉬어도 정말 편한 속도가 백이십에서 백삼십인 것 같습니다. 백삼십 중간 정도로 끌어올려 볼게요. 지금이 백삼십구 정도. 지금 너무 또 끌어올렸는데 이 심박수 맞추기 쉽지는 않네요.
말하기는 이 정도 심박수도 괜찮아요. 제가 보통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이 정도 속도로 뛰면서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의 떨림이 느껴지긴 하는데 말해도 괜찮죠. 근데 아까와의 차이점이 제가 하나 느낀 게 뭐냐면은 제 코로만 호흡했을 때 그 콧소리가, 코 호흡 소리가 제가 들려요. 아까는 안 들렸는데 아까는 하루 종일 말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조금 방해되는 정도? 말하는 게 조금 방해되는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계속 말하면서 뛰면은 쉽지는 않겠다, 이 정도? 그냥 이렇게 뛰는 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 백사십오 정도로 끌어올려 볼게요. 네, 지금이 한 백사십오 정도의 심박수인데 제가 느끼는 가장 큰 차이점은 코 호흡은 가능한데 코로 습습 호흡을 하고 있어요. 들숨 두 번에 날숨 두 번. 근데 이렇게 뛴다고 해서 말을 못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코로만 호흡해도 가능하고 말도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사실 사람들이 코로만 호흡해도 편한 속도, 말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가 조깅 페이스라고 하잖아요. 근데 엄연히 말하면은 근데 이걸 정확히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뭐 이게 누군가한테는 조깅 페이스일 수 있는데 지금 보면은 호흡이 살짝 불안정하죠. 그리고 말도 조금 떨리고 이렇게 코평수도 조금 확장되고 뭐 이 정도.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말하기 살짝 귀찮다. 이 속도로 계속 뛰면은 뛸 수는 있는데 물론 근데 다 끝나고 나서 나 한 번 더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들 것 같아요. 원래 조깅이란 게 어떤 분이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다 이제 훈련을 마치고 나서도 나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겠는데 이 정도의 페이스로 뛰는 게 조깅이라고 누군가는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좀 힘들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백오십 이상으로 한 백육십 정도로 끌어올려 볼게요.
네, 지금 백오십팔 정도인데 말은 할 수 있습니다. 네, 말하기 굉장히 귀찮죠. 그리고 코로만 호흡해 볼게요. 지금 백육십일 정도인데 이 정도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조깅 페이스는 확실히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백이십부터 한 백육십까지 심박수별 제 변화, 말투의 변화, 호흡의 변화 찍어봤는데 잘 담기려나 모르겠네. 이게 물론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환경에 따라서 심박수란 거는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백이십 정도는 정말 아, 걷는 것과 비슷한 수준, 걸으면서 말하는 거, 걸으면서 호흡하는 거, 그것과 비슷한 수준이고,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가 아, 좀 뛰는 것 같다. 근데 호흡은 편하다. 말도 좀 할 수 있고, 아, 코로만 호흡해도 정말 편하다. 이 정도가 백삼십에서 백사십. 백사십에서 백오십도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조깅해서 조금 속도를 낸 수준? 뭐 이 정도로도 내가 십 킬로미터, 뭐 이십 킬로미터는 뛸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심박수고, 근데 백오십 넘어가면은 백육십부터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는 사람인데 이 속도로는 오 킬로미터밖에 못 뛰겠다, 조금 이런 느낌이 듭니다. 확실한 거는 백육십에 넘어가거나 가까워질수록 조깅 페이스는 아닌 것 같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조깅 심박수는 백이십에서 백사십 사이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호흡을 의식하지 않아도 뛸 수 있고, 그리고 말을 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이 정도면은 오늘 목표한 예를 들어서 십 킬로미터를 다 뛰고 나서도 하나 좀 한 번 더 뛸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심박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걸 한번 찍어본 이유는 이제 호흡이 편한 속도라든지, 어, 말을 할 수 있는 속도라는 게 잘 와닿지 않거든요. 특히 이제 달리기를 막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나 지금 말 가능한데? 코로만 호흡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 때문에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해서 무조건 조깅은 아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정말 편한 속도, 경직돼 있지 않고 정말 이완돼 있는 그런 어떤 몸의 움직임으로 호흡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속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명심하셔야 될 게, 제가 오늘 이 심박수, 심박수를 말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어, 내 적정한 조깅 페이스를 어떻게 찾느냐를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사실 이게 없어도 되죠. 요즘엔 저도 시계를 잘 안 봐요. 사실 이제 알죠. 내가 호흡이 지금 불안정하다 라는 게 느껴지고, 근데 그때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보면은 역시나 심박수가 높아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요즘에는 내 호흡이 편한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알기 때문에 굳이 시계를 보지 않아도 가능한 것 같아요. 달리기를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일수록 호흡이 안정적인 속도라는 거에 대한 감이 조금 부족해서 이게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찍은 영상이 뭔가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에 백이십에서 백사십 사이에 뛰었던 그 모습 정도가 적당한 조깅 페이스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달리기 하실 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백오십 이상의 심박수 같은 경우에는 인터벌 훈련할 때나, 어, 스피드 훈련할 때는 그런 표정과 그런 마음으로 달리겠죠. 근데 매일 그렇게 달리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평소에 조깅하실 때는 내가 가장 편한 어떤 호흡이나 몸의 움직임이나 이런 걸 잘 생각을 하시고 그걸 찾아서 편하게 달릴 수 있는 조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호수공원이 굉장히 멋있네요. 네, 어쨌든 저도 오늘 조깅하러 나왔으니까 천천히 즐겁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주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